시카야, 하루 종일 뭐 하는 거야? 응? 시카야. <laughs> 그만, 그만해. 그만하라고.
너도 골잖아, 임마. 응? 네가 이렇게 곤다고.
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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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이게 저희 집에서 시카의 디폴트 값입니다. 어디서 뭘 하든 이 자세로. 응? 시카야, 눈을 감고 있거나 뜨고 있거나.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. 이게 맞나요? 죽겠다, 죽겠어. 뭐해? 갈 거야, 말 거야? 갈 거야, 말 거야? 어디 갈 거야? 시카. 뭘 보노? 가자.
사과. 시카 사과 먹어. 안 먹어? 이거 먹어봐. 야, 누가 뭐 극약 먹이냐? 야, 먹어봐. 어? 야, 야, 이게 사과가 이렇게 먹어, 먹어. 안 먹어? 안 먹네.
우리 시카는 뭐 먹어요? 응?
세류만 먹어요, 세류만.
세료. 맛있는 세료만 먹어요?
세류만 먹어요.
우리 오늘은 좀 달렸지? 응? 눈이 와서 못 달리는데. 또 자. 네 하는 거 잠, 자는 거밖에 없잖아.
시카. 자는 거야.